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십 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살펴보면요. 코스피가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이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상승한 종목 수는 삼백 개가 채 되지 않고 하락 종목 수는 무려 이천이백 개에 육박할 정도로 투자 심리가 매우 위축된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코스피 보면 외국인이 월화수목, 기관은 화수목 사 거래일째, 삼 거래일째 연속 매도를 이어가고 있고 개인이 사 거래일째 매수를 해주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코스닥 보면 외국인도 매도, 외국인은 삼 거래일 만에 매도를 했고 기관의 매도는 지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기금의 매도도 네, 오 거래일째 지속되고 있고요. 코스닥은 코, 코스피보다 더욱더 네, 개인의 매수가 지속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 좀 봐볼게요. 미국 증시의 급락 영향이 컸었죠. 또 장중 미국 지수선물이 하락하고 환율이 천백칠십 원대로 상승하니까 선물 매도 규모를 외국인이 늘린 것이 투자 심리에 부담이 되었었습니다. 현지 시간 다음 주 화요일 대선 첫 토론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주요 외신은 트럼프 대통령의 우편 투표의 조작 가능성을 제기, 대선 불복을 시사했다고 전하는 등 대선 불확실성도 변동성 확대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이틀째 세 자릿수를 기록, 추석 연휴 방역 대책이 현 이 단계보다 강화될 것으로 보인다는 보도 역시 투심의 부담이 되었고, 실종된 공무원이 북한에서 피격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빅텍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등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주들 상승했고 시장은 부담을 받았습니다. 테슬라, 니콜라 등 미국의 전기수소차 업체 주가 급락 역시 국내 관련주에 부담이 되었던 하루였습니다. 미국 증시부터 해외 증시 살펴보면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시장 내용 좀 살펴보면 주요 지수는 완만히 상승 마감했죠. 추가 부양책 통과를 위해서는 민주당과 합의가 필요한 상황인데 전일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대선이 결국 대, 연방 대법원에 가게 될 것이고 대선에서 패배하게 되더라도 불복할 것임을 시사한 것이 합의 가능성을 약화시켰다는 점은 장 초반의 하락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민주당 합의 안 해주고 싶겠죠, 그쵸? <clears throat> 민주당 입장에선요. 그러나 기술주의 반등이 나오면서 지수는 반등을 보였고, 다만 투자자들은 경제 회복이 예상보다 더딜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이날 사 분기 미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하향 조정시켰습니다. 살펴보니까 경기 부양책 지연되고 있는 것에 대한 우려 때문으로 하락시켰습니다. 이날 발언이 있었던 대부분의 연준 위원들은 여전히 경기 회복 둔화를 언급하고 정부의 재정정책 확대를 요구했는데, 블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올해 말 경제는 완전 회복될 것이라고 주장한 점은 남달라 보이는 견해였고, 이는 시장에 긍정적이었습니다. 한편 에프디에이가 코로나 백신 등과 관련된 긴급 승인 기준을 강화하는 지침을 전일 정부에 제출, 트럼프가 반대한다고 발표했으나 논란이 지속되면서 이는 제약 바이오 업종의 약세 원인이 되었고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팔십칠만 건으로 예, 직전주보다 사천 건 증가했고, 팔월 신규 주택 판매는 전월치보다 또 예상치 모두를 상회한 점은 긍정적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형 기술주들이 예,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이었습니다. 뭐 인텔, 에이엠디, 뭐 넷플릭스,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등. 그 조금 전에 제약바이오는 좀 약, 흐름이 약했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모더나 약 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이 점 칠 퍼센트 하락, 이노비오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했죠. 테슬라가 여기에 보시면 약 이 퍼센트 상승을 하긴 했지만 장중에 무려 칠 퍼센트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유는 뭐였죠? 폭스바겐이 테슬라보다 더 싼 가격의 전기차 에스유브이를 발표하자 네, 변동성이 컸었죠. 근데 반발 매수에 유입되면서 예, 상승 마감했고요. 니콜라가 오늘도 구 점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 한때 장중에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었습니다. 웹부시의 투자 의견 하향 조정과 힌덴부르크가 니콜라에 더 많은 나쁜 소식이 있다고 발표하자 한때 이십사 퍼센트 급락했었지만 반발 매수세 유입되면서 낙폭을 축소시켰습니다. 램 리서치가 배당을 앞두고 매수세 유입되면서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액센추어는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 발표로 칠 퍼센트 하락한 반면 다든 레스토랑은 예상보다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데 힘입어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거래대금 증가로 인한 수익 개선을 이유로 유비에스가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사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중고차 업체인 카맥스는 예상보다 양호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중고차의 평균 판매가가 낮아졌다는 소식과 차익 매물로 무려 네, 십일 퍼센트 하락을 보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전반적으로 예, 흐름이 약했어요. 그쵸? 전일 일 퍼센트 상승했었던 영국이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역시나 코로나십구 관련된 우려 때문이죠. 영국은 이날부터 펍과 식당의 영업이 오후 열 시 이후 금지되고 마스크 의무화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이날 코로나십구 위험 등급을 경계, 고경계, 최고경계, 보건 비상 상태로 구분하고 각 단계에 따라 취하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뭐 뉴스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한편 독일 앙겔라 메르켈 총리와 열여섯 개 주 총리들은 다음 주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대한 전국적인 대응 조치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 상해 증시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미국 증시의 급락 영향으로 대다수 업종이 약세를 보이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중 갈등은 여전한데요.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이일 트럼프 대통령이 미리 녹화한 유엔 총회 연설에서 그동안 끊임없이 제기했던 코로나십구 중국 책임론을 다시 들고 나왔고, 시진핑 주석은 코로나 사태를 정치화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유가가 미국 재고 감소 및 감소 또 증시 연동되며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금가격은 지난 삼 거래일 좀 하락폭이 컸었죠. 네, 과매도에 따른 기술적 저가 매수세 유입되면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전일에 비해서 오늘 주요 일정은 많지가 않습니다. 팔월 내구재 수주 발표될 예정이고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전화회담, 화상회의 두 개 참여 예정에 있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면 미국 증시가 특별한 호재는 없었지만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장 후반에 상승폭은 축소되었지만 변동성이 이처럼 크더라도 뭐 테슬라와 니콜라 장중 변동성 어마어마한데 그렇게 변동성이 크더라도 예, 또 저가 매수에 유입된 모습, 대형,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반등이 나온 부분은 긍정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 증시의 상승을 떠나서도 국내 증시는 전일 하락 종목 수가 이천이백 개에 육박할 정도여서 금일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근데 다만 주말을 앞두고 눈치 보기가 있을 수 있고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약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전일 밤에 업로드한 영상을 혹시나 못 보신 분이라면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미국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산업지수 이와 같은 모습이다. 캔들이 <clears throat> 보시면요. 음봉, 양봉, 음봉, 양봉. 그래도 아래꼬리 달린 모습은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육십일선 아래에 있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한 모습. 그나마 다행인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캔들상 양봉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육십일선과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다른 지수들은 그래도 육십일선과 좀 멀어져 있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서 음, 전반적으로 보면 네 개 지수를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대적으로 견조한 점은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물론 나머지 지수는 추가 하락 여지를 둬야 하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리고 특별한 상승 모멘텀이 없을지라도 기술적으로는 주요 삼 대 지수 오늘 밤부터 당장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뭐라 할 수 없는 위치에 있다는 것도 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십 분 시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시인 류시화 씨. 시인 류시화 씨 시집 중에 사랑하라, 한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이라는 시집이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선에 섰을 때 두려움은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두려움을 뛰어넘는 레벨업이 되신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